자, 이어서 보죠. 사실은 쌤이 한번 이거 찍었는데 오 보니까 마이크를 안켜 놓고 찍었어요. 그래서 이 화면만 나오고 목소리가 없는 거야. 아, 그래 좀 다시 녹음하고 있어요. 자, 그래도 뭐 한번 다시 하면 더 매끄럽게 할수 있지 않을까 해서 뭐 괜찮은 일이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Why was saying 여기서 on the side of the bed. 자, 그가 침대의 한쪽 끝에 그녀와 함께 앉아 있는 동안, Mary came to the door. 그 Mary가, 가정부겠죠? 가정부가 문에 와가지고, said that, 뭐라고 얘기했냐면, The missus wanted to see him in the parlor. 오, 거실에서 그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또 여기서 missus는, 어, 하인이 주인을 지칭할 때, 마님, 이렇게 하는 거죠. 유세로 얘기하면, 더미 s e s M-I-S-S-I-S. 미 s, -S e 즈와 같죠. 미스즈 마님이 보기를 원하십니다. <laughs> He stood up to put on his coat and waistcoat more helpless than ever. 그는, 어, 조끼와, 어, 코트를 입으려고 그가 일어났고, Helpless than ever. 그 전보다도 어쩔 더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죠. Helpless. 평소보다도 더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의 코트와 웨스트 코트를 입으려고 일어났다. When he was dressed, 그가 옷을 입었을 때, he went over. He we went over to her to comfort her. 그녀를 달래주기 위해서. 옷을 입고 났을 때 그녀에게로 갔어, 갔다. It would be all right. 이것도 이제 그 뒤에 안 올렸네요. 보고, 어, it would be all right. 아, 모든 게잘될 거다. 내버희, 어, oh, 두려워하지 마라, 어, oh, 겁내하지 마라. 지금 이 여자에게 하는 거죠. He left her crying on the bed and m o r n i n g softly. Oh my God. 그는 떠났다. 그녀를 crying 울고 있도록 내버려두고 떠났다. 그러니까 그는, 그는 그녀가 울고 있도록 내버려둔 거죠. On the bed 침대에서 또 morning 슬퍼하면서 어, 부드럽게 Oh my God 라고 부드럽게 슬퍼하면서. 침대에 그녀가 울고 있도록 내버려 뒀다. Going down the stairs, his glasses became so dimmed with moisture that he had to take them off and polish them. Going down the stairs, 그 계단을 아래, 내, 아래로 내려가면서 his glasses, 그의 안경은 became so dimmed, 너무 흐릿해지기 시작해, with moisture. 습기로, 뭔가 우리가 열나고, 뭐 당황을 하면 열이 나면 안경에 습기가 차겠죠. He had to take them off. 그래서 그는, them, 뭐를 받았어요? Glasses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안경을 take off, 벗어야만 했고, 그리고 polish them, 그 안경을 닦아야만 했다. He longed to ascend through the loop and fly away another country. where he could ever, he could never hear again of his trouble and yet a f i r s t pushed him downstairs step by step. He longed to, longed to는 갈망하다, ascend, 올라가는 거죠. through the loop. 지붕을 통해서 하늘로 뚫고 올라가고 싶어. 그리고 fly away to another country, 다른 나라로 도망가고 싶어. 플라이 날라서 가고 떠나고 싶어요. 어느 나라? He u l d never hear again of his trouble. 다시는 그의 어려움을 결코 듣지 못할 그런 나라로 도망가고 싶다. 아, 이 작품의 주제인지도 몰라요. 어, 요즘으로 얘기하면 더블린이 이때의 헬조선 같은 나라야. 어떤 힘이 바깥에 내 의지와 관계 없는 힘이 이 세상을 꽉 누르고 있어서 답답하다. 하늘을 뚫고 도망가고 싶다. 다른 나라, 다시는 이런 어려움이 없는 다른 나라로 도망가고 싶다는 거죠. And yet of first pushed him downstairs step by step. 아직도 어떤 힘이 of f i r c e 가 나도 모르는 바깥의 힘이 pushed him downstairs step by step. 조금씩 조금씩 그를 아래층으로 밀어내고 있었다. 여기서 스테파니스 한 걸음 한 걸음씩 day by day 뭐예요? 나, 날마다 나날이 one by one 하나 하나씩 뭐 이런 표현이에요. The implacable faces of his employer of the madam stared upon his discomfiture. Implacable 하면 뭐죠? 아주 무자비한 거예요. 달래기 어려운 화해할 수 없는 faces 얼굴들이지. 아, 인플로이어 그의 사장님의 얼굴 참 무자비한 얼굴. 너 이놈 그따위 짓 했어? 다시는 안볼것 같은 이런 무자비한 화해할 수 없는 임플레커블한 얼굴. 오브 더 마담 그 하, 아, 하숙집 주인의 너잘 걸려들었어 이렇게 하고 보는 그 얼굴 임플레커블한 페이스가 stared often stared. stared often. s t a r 노려보는 거죠. 그의 d i s c o m f o r t 이게 뭘까요? 그가 당황하고 있는 모습을 응시하고 있었다. On the last flight of the stairs, he passed j a n k Munny. On the last flight of the of stairs. flight of stairs는 이게 층계로 나누어진 한 줄의 계단의 마지막 층. 그러니까 계단을 쭉 내려와 제일 마지막에서 he passed the m u n 를 지나쳤는데 근데 그 잭문이 모르잖아요. 독자가. 그러니까 설명하는 거 영어는 궁금한 순서대로 이렇게 흘러가요. 잭문이 그런데 그 사람은 who was h coming up from the pantry. 팬트리 식료품 저장실로부터 올라오고 있는데 n u r s i n g to w barrels of bass. 패스는 <laughs> 아일랜드 산 맥주 상표 이름이에요. 두병의 뭐, 우린 뭐, 하이미트 맥주 같은 거였죠. 맥, 바스 맥주 두 병을 널싱 가슴에 끼어 안고 그 펜트리로부터 올라오고 있는 잭 무늬를 지나쳤다. They salute c o l d y Salute 한번요 인사하다. 그들은 냉정하게, 싸늘하게 인사를 했다. 그리고 The lover's eye rested for a second or two on a thick block face, a pair of a thick short arms. 어떻게 보면 조폭 같은 모습이죠. 서양이나 동양이나 조폭은 비슷한 모양새를 하고 있는가 봐. The lover, 사랑하는 사람의 눈이 rested for a second or two On a thick bulldog face. 아주 두툼하고 불독같은 얼굴에 잠시 동안 머물렀다 이런 얘기 어디 어디에 레스터하면 머무르다 이런 얘기. 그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 이 밥의 얼굴이 그 두터운 불독같이 생긴 얼굴에 잠시 머물렀다. 그리고 A pair of thick short arms. 한상에 그러니까 팔이 두툼하고 짧아. 이 사람의 얼굴 이런 모습에 잠시 동안 머물렀다. 거기를 이렇게 쳐다본 거죠. When he 어, 올리고 보죠. When he reached the foot of the staircase. 이건 뭘까? 아래층의 층계가 시작되는 곳. 그 바닥에 이르렀을 때. 아래층의 층계가 시작되는 후트에 이르렀을 때, he glanced up and Jack, So Jack regarded him from the door of the return room. 그는 glanced up, 위를 쳐다봤어요. 좀 밑에 왔으니까 위를 이렇게 쳐다보고, 그리고 So Jack, 제기를 바라봤다. 근데 제기 regarded him, regarded him. From the door of the r e t u r n room. 여기서 written room은 어떤 건물이 측면에 지은 방에. 이요 그러니까 본 건물이 있고 옆에 날개처럼 지어서 달아서 지은 집. 어, written room의 door로부터 그를 regarding, 어, 쳐다보고 있었다. regard. regard 하면 응시하다, 쳐다보다 이런 얘기죠. 자, 좀더 올리고 보죠. Suddenly he remembered the night when one of the musical artists, a little blonde Londoner, had made a rather free allusion to Polly. 자, 갑자기 그는 기억했어요. Remember the night, 이런 밤. 언제냐면, when one of the musical artists, 음악홀의 예술가의 한 사람, 근데, a 리 i t 론드 런던어에, 좀, 작고, 어, 블론디한 그 런던 사람인 뮤지컬의 아티스트가 헤드메이드 d e a rather free 에 대해서 상당히 주제넘은 언급을 했었던 날밤을 기억했다. 어떻게 보면, 어, 그, 뭐, 연예인 중에 하나가, 아, 이집 딸내미 폴리가 어때, 어때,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던 어느 날 밤을 기억했다. 자, 작은 금발을 하고 있는 런던 사람이, 뭐, 어떻게 보면, 뭐, 물을 들였는지, 원래 그랬는지, 뭐, 원래 그랬겠지. 이때, 이때는 뭐, 염색보다도 뮤지컬의 아티스트가 뮤지컬의 그 연예인 같은 하나, 한 사람이, 야, 이집 주인, 뭐, 어떻고 저때 딸내미가 이렇게 얘기를 했던 날 밤을 기억하는 거죠. The renewing had been almost broken up on account of Jack's violence. <laughs> 그래서 그 침묵인 had been almost broken up. 다 파탄이 나버렸다. On account of, 뭐, 뭐 때문에? Jack's violence. 제게 폭력 때문에, on account of 폭력 때문에, 뭐, 뭐 때문에? 이런 뜻의 broken up. break up, 망치다, 해산하다 이런 뜻이 다 망쳐졌다. Everyone tried to quiet him. 모든 사람이 그를 달래려고 했다. 여기서 quiet는 진정시키다, 달래다 이런 뜻이. 그를 다, 모든 사람이 그를 진정시키려고 했었다. The musical artist, a little paler than usual, kept smiling and saying that there was no harm meant. 오, 그럼 뮤지컬의 아티스트가 연예인이 a little paler, 어, paler, than usual. 보통보다 더 창백, 보통 때보다 더 창백해 보이는 <laughs> 뮤지컬의 그 아티스트가 kept smiling, 계속 웃고, 계속 웃으면서 saying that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There was no harm meant. There was no harm meant. 이게 뭘까? 무슨 아기가 있어서 한 말은 아니었어요. 라고 말하면서 계속 웃는 거죠. 어, 뭐, 불도 같이 하고 팔은 짧고 깍두기 머리를 하고 있는데, 오, 어, 얘기, 그제기 여동생 폴리 얘기를 하다 걸려들었으니까, 오, 어, 의도 맞을 것 같죠. 그러니까, 제기, 뭐, 별 얘기 아니에요 무슨 특별히 한 의미가 있어 한 얘기 아니에요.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잭은 kept shouting at him that if any fellow try that sort of game on w i s h e r sister. 그러나 잭은 kept shouting at him. 그 얘기 계속 소리지르는 거죠. keep ing. 계속 뭐만 하다. 그리고 if any fellow, 어떤 놈이라도 try that sort of game on w i his sister. 그 여동생에 대해서 여동생을 여동생을 상대로 그때의 장난을 어떤 놈이래도 한다면은 the blood well he's put his teeth down his throat. the blood 이는 여기서 비로 목을 dam n d t h 뭐 이런 정도예요. he would well put his teeth down his throat. 직역하면 그의 이빨을 뽑아서 그의 목구멍으로 넘기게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다. 이게 뭘까? 자기가 그녀의 이빨을 모조이다 뽑아버리겠다고 얘기를 한 거죠. <laughs> 여기서 블라디는 별 뜻이 없어요. So he would, so he would. 그는 능이 그로우도 남을 사람이었다 Police at for a little time on the side of the bad crime. 폴리는 침대의 한쪽에 잠시 동안 앉아 있었다. 어떻게 하면서 크라잉하면서. Then she dried her eyes. 자이좀 넘기고 보죠. Then she dried her eyes and went over to the looking glass. 그리고 나서 그녀는 그의 눈을 훔치고 이렇게 닫고 그리고 went over to the looking glass. 체경이죠, 몸이 다 보이는 그 글라스, 거울의 거울로 갔다. She dipped the end of the towel in the water jug. 그 셋째야, 에, 워터 저게 타월의 끝을 딥 담그고 그리고 refreshed her eyes with the 쿨 cool 워터, 찬물로 그의 눈을 씻었다. Refreshed, 신선하게 했다. She looked at herself in the profile. <laughs> 그녀는 자기의 옆모습을 바라보았다. Profile이 옆모습이죠. And readjusted hairpin o v e the ear. 귀 위에 헤어핀, 머리핀을 readjust 다시 이렇게 고치는 거죠. 어, 핀이 너무 내려왔네. 위로 올릴까 이렇게 하면서. When she went back to the bed again and sat at the foot. 그리고 나서 그는 went back 어디로 갔느냐면 to the bed again. 다시 침대로 가서 sat at the foot. 침대가 놓인 그 바닥에 앉았다. 와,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남자 밥은 주인 마님에게 쫓아가서 어, 불려가서, 지금 너 이놈 어떡할 거야, 우리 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딸은 딴 생각하고 있는 거죠. 바닥으로 가가지고, 아, 바닥에 이제 셋 아, 앉았다. She regarded the pillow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그 벽에들을, 어, 남자 벽에 여자 벽에 두개 있었을 때니까 벽에들, S를 붙여. 벽에들을 regarded, 응시했다. 아까 한번 나왔죠? And the sight of them. 그 벽에들의 모습, 벽에들은, 벽에들의 모습이 awaken e d in her mind's mind. 그녀의 마음 속에서 awakened, 깨우, 일깨웠다. 어떤 secret, 비밀스럽고 amiable memories. 어떤 호감이, 뭔가 은밀하고 amiable. 정감을 주는 기억들을 그녀의 마음 속에서 일 깨웠다. 어저 벽에 밥이 비고 이 벽에는 내가 비고 뭐 이렇게 해서 옛날에 무슨 얘기도 했었지 이렇게 마음 속에서 시크릿하고 애미어블한 기억들을 불러일으켰다. She rested the nape of her neck against the cool iron bed rail. 자, bed rail은 침대의 난간이에요. 침대의 쇠로 이렇게 안 떨어지게 하는 bed rail. Cool. 차갑고 쇠를 댄베드레일에 그녀의 목의 뒷부분, 목덜미를 이렇게 올려놓았죠. 그러니까 침대에 이렇게 하면서 목덜미를 올려놓고, 그리고 인트 레버리. 레버리는 공상이에요, 공상. 어떤 공상에 빠져들었다. there was no longer any perturbation visible on her face no longer 더 이상 뭐가 아니다 Only 어떤 perturbation 동요 혼란 같은 게 perturbation이죠 그녀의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어떤 동요가 l 을 보이지 않았다 어어게 보니까 어 이제 어, 여기 좀 내가 너무 <laughs> 어 그러네. 예. 이거 한번 여러분들이 내가 안 옮기고 봤는데 한번 이 작품을 다 출력해서 내가 혹시 못 넘기면 내 이제 안 그러려고는 하지만 넘어가면 또 그런대로 한번 이 출력한 걸 보고 다음에 한세번 정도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 작품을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그때그때 그때 따라서 못 넘기더라도 큰 문제는 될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laughs> She waited on patiently, almost cheerfully, without alarm, her memories gradually giving place to hopes and visions of the future. 그녀는 waited on, 오는 부사예요. She waited on, 계속 기다렸다. we walked on 한 번. 우리 만약에 we walked on 하면 오늘은 계속 걸었다 이런 거죠. 계속 기다렸어. patiently 참을성 있게 almost cheerfully 거의 즐겁게 without alarm 놀라지 않고 그녀는 인내심 있고 거의 즐겁게 기다렸어. 지금 이 밥은 이야수집 주인에게 끌려가서 너 이놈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족침을 당하고 있는데 어이집딸내미는 즐겁게 기다리고 있죠. 놀라지도 않고. 허 메모리스 그녀의 기억은 기다리고 있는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녀의 기억은 점차적으로 기빙 플 c 이스트 어디에 자리를 양보해요? 오막이 법처럼 막 두려워야 되는 희망과 비전으로 오브 더 휴처 미래에 대한 아 내가 이 남자고 하 이제 같이 살게 되는 걸까 이런 거죠. 그녀의 기억이 차츰 장래에 대한 희망과 꿈으로 바뀌는 가운데, 분사구문이에요. 그죠? 이 분사구문 앞에 나온 말에 부대된 뒤따르는 상황을 그리고 있죠. 자, 그래, 다시 한번 보면, 그녀의 기억이 차츰 장래에 대한 희망과 꿈으로 바뀌는 가운데, 점차적으로 바뀌는 가운데, 놀라지도 않고, 거의 즐겁게, 인내심 있게 계속 기다렸다. her hopes and visions 그녀의 희망과 비전 꿈은 was so intricate 너무나 복잡해서 she no longer saw the white pillows 그녀는 거의 더 이상 하얀 벽에 white pillows를 보지 못했다. on which her gaze was fixed on 그녀의 눈 눈이 응시가 이렇게 고정되어 있던 뭔가 쫙 쳐다보고 있었던 하얀 벽에가 더 이상 보이지도 않았고, 오아 remembered that s 또, 기억하지도 못했다. 이 o no, 아 remembered는 어디일까요? 노론거에 붙여 읽어야 되겠죠. <laughs> 기억하지도 못했다. She was waiting for anything. 그녀가 더 이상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웨이팅하고 있는지도 기억해내지 못했다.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거 앞으로 어떻게 이 남자와 살아가야 될 것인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레버리, 공상으로 다른 세계에 빠져 있기 때문에 뭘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다. At the last, she heard her mother calling. 드디어 그녀는 그녀의 엄마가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 She started to her feet. 그녀는, 그녀는, 벌떡 일어났다. 이래. Start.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나는 거 To her feet. 방바닥에 앉아있던 자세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rent the n i s h 난간으로 갔어요. Polly, Polly, yes, mama. Come down there. Yeah, 내려와라. Mr. Dorani want to speak to you. 도란 시간너에게뭐 말하고 싶어 하신다. Then she remembered 그때 그리고 나서야 그녀는 기억했죠. what she had been waiting for 그녀가 뭘 기억하고 있었는지를 기억했다. 아니 그녀가 뭘 기다리고 있었는지를 기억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작품을 쭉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터린이라는곳은 우리나라로 여태 보면 헬조선 같은 것이고 이 젊은이가 어떤 뭔가의 힘에 의해서 옥죄여서 자기의 꿈을 펼쳐 보일 수도 없고 아 답답한 현실에서 하늘을 뚫고 지붕을 뚫고 하늘로 날아가고 싶고 또 어딘가 고통이 없는 곳으로 도망가고 싶은 젊은이의 마음을 그리고 있다고 보여지겠죠. 어떻게 보면 이 사회가 꿈을 이룰 수 없는 어떤 큰알수 없는 힘이 지배하고 있는 사회, 답답한 사회, 더블린. 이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조이스가 살았던 그 시대의 더블린이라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 지금 우리에게 가져와도 뭐 크게 손색이 없겠죠. 자, 그래서 이 더블린어스 전체의 주제라고 할수 있는 포렐러스 마비, 중풍, 이 사회가 하나의 어떤 마비 상태에 빠져있다. 중풍에 걸려 있는 듯하다. 그런 모습을 그렇게 직접 얘기하지 않고, 이 젊은이들의 사랑을 통해서 이 답답한 현실을 얘기하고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내용을 보면 폴리는 문희부인과 인터뷰 직전에 그를 찾아와서. 이 여자는 이 밥을 찾아와서 어머니에게 모든 것을 다 털어놓았다며 이제 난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하고 하면서 울었죠. 그리고 죽고 싶다고 말함으로써 그를 더욱 당황하게 하죠. 밥이 어, 근데 크게 잘못했구나. 그러나 도란이 문희 부인과 인터뷰하는 동안 이 남자 인터뷰하는 동안 그의 방에 앉아 있던 폴리얼굴에는. 아까 뭐였죠? 더 이상 포터베이션 어떤 동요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는 오히려 패션트리하게, 취풀리하게 쥐어풀리하게 기쁘게, 침착하게 기다리죠. 어머니와 마찬가지로 딸도 목적으로해서는 위선적으로 꾸면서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수 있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성공적으로 잘 처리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죠. 얘야, 컴다운 해라. 내려와라. 도란씨가 너한테 할 얘기가 말씀이 있으시단다. 그가 할 말은 뭘까요? 그녀가 그토록 목적으로 삼고 기다려 웨이팅 호 해왔던 것은 바로 메리지, 결혼에 관한 것일 거다. 그러나 도로는 그의 장인처럼 이미 여과장의 권위에 복정하고 있었고, 이 미세스 문이 문이부인의 권위에 복정하고, 있는 거죠. 그의 청혼과 결혼은 강제된 것이죠. 그의 미래도 장인의 것과 큰 차이가 있을 리가 없어 보여요. 이 더블린어스 더블린 사람에서 젊은 남녀가 결혼에 성공한 이야기는 아마 이1 4 편을 내가 쭉 봐도 이 하나인 것 같아요. 다른 이야기들 속에 남녀들은 결혼을 하지 못해 노총각이나 노처녀로 늙어가거나 혹은 착취 당하고. 또 착취하고 착취당하는 관계를 형성할 뿐이죠. 그래도 결혼은 여기서 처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억지로 만들어낸 결혼 이야기일 뿐이다. 더블린 사람들은 모두 감정적 마비, 아까 포랠러시스, 이 중풍 같은 것으로 인해 상호간에 진정한 애정을 나눌 수 없는 상태임을 이 작품에서 보여주죠. 자, 이 답답한 현실. 하늘로 천장을 뚫고 날아가고 싶은 마음, 뭔가 고통이 없는 다른 곳으로 플라이 어웨이 하고 싶은 이 도시가 더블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의 현실과 교환해도 크게 다르지 않다. 이 작품의 마무리를 이렇게 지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고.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클래스에 내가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좀 재미있는 작품으로 해야 좋을 것 같아서 앞에 차례대로 하면 종교적인 얘기가 나오고 단어가 너무 어려워서 조금 흥미를 잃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순서를 바꿔가서 하겠습니다. 책은 더블리너스 그 전체에 있는 거지만 순서만 조금 바꾸겠다.